와, 봐봐. 와, 대박. 와, 대박. 들어서 보여주세요, 형님. 여기 카메라 여기.
어. <laughs>
와, 끝내준다.
아, 한 그릇 했다. 야.
와, 와, 근데 색깔이 <laughs> 하얘.
어, 다 지금, 지금, 요 물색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어, 물색 때문에 백붕어네, 백붕어.
물, 음, 물색 때문에.
와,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야.
형님, 여기 화면 들어와 있어?
어, 들어와 있어.
어, 야,
잘 보여. 아이, 그래도 하나 주네.
와, 사이즈 재봐, 형님.
야.
사이즈 뭔가. 사자 기념 이벤트 한번 해야 되겠는데? 이따 저녁에 하자고, 형님. 이벤트. 와우.
사자는 될 거 같고.
살림망에 넣어놓으면 시커매질 것 같아. 그죠?
야, 턱걸이, 턱걸이.
딱, 딱 사십이네.
예. 턱걸이.
딱 사십. 오케이.
이거 좀 떠나야 돼.
단톡방에 올려놨어요, 형님. 포인트 좋네, 여기. 바람이 엄청나게 부는데 그나마 여기는 수초가 감싸고 있어가지고 찌를 투척하는 부분은 잔잔합니다. 그래서 바람이 많이 불어도 낚시가 가능할 것 같아서 수초 있는 지역으로 골랐어요. 좌대 빨리 펴놓고 낚시 준비해 보겠습니다. 하루 할지 이틀 할지 모르겠는데 어쩌면 이틀 할 수도 있으니까 편하게 좀 좌대 펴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스마트 좌대 쓰시다 보면 여기 가로바가 있잖아요. 그 가로바를 딱 해야지 이게 갈매기 현상이 없으니까 오래 쓰다 보면 뻑뻑해 가지고 잘 안 들어갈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요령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나사 풀르고 수건으로 이렇게 딱 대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당기면은 쉽게 장착이 됩니다. 괜히 손으로 힘으로 하려다가 손 다칠 수도 있으니까 여기 뻑뻑, 지금 흙 같은 게 많이 들어가서 뻑뻑하잖아요. 그럴 때는 요거 풀러 가지고 수건으로 이렇게 딱 감싸고 반대편에서 이렇게 당겨주면, 당겨주면 쉽게 딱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돼요. 어, 여기 별로 안 깊네. 어우, 다리 더 빼야 되겠는데? 영상 속에 바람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습니다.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지금 똥바람이 이쪽 전라남도 지역에 며칠째 이렇게 불고 있어요. 어, 뒷바람이라 캐스팅하기 좋겠는데? 자, 어, 알았어. 와. 대박 사건. 응. 근데 사이즈가 형님 거 보다가 보니까는 애긴데? 근데 월척은 넘네. 어, 월척, 월척은 되지.
꼬리.
턱걸이 되겠네.
아홉 시 꽉 차게
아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아홉 시 되겠다. 잘하면 턱걸이 되겠는데? 살림망에 넣어놓으면은 새카매질 것 같은데? 턱걸이 안 되겠다. 에이.
꽉 차 나올 수 되겠지.
그러니까 이십칠.
이십칠 나와?
예. 딱 아홉 시네. 그래도 이게 어디예요, 여러분? 응? 한 마리 나왔습니다. 근데 물이 약간 흙탕물이라 뻘, 뻘물 비슷하게 흙탕물이라 붕어가 허연해요. 여기 살림망에 넣어놓으면 내일 아침에 시커매질 거야. 어싸! 어싸! 이야. 우와. 야, 새끼들 봐라, 이거. 찌를 안 올리고 싹 하고 가져가네. 와. 오케이.
어허, 어허, 좋다. 바늘도 알아서 빠져주고. 어우, 이쁘다. 어, <laughs> 백붕어. 렌즈에다가 거미줄을 엄청 쳐놨네. 자, 두 번째 붕어입니다. 요것이 전라남도 해남의 붕어. 어때요? 제가 얘기했죠. 햇빛 쫙 비치면 입질 온다고. 자, 지금부터 초저녁 타임 바짝 봐보겠습니다. 어, 어때요? 확실히 햇빛이 쫙 비춰줘야지 낮에는 붕어들이 따뜻하니까 활동을 하는 것 같아. 수심이 얕으니까 찌를 쫙 올려야 되는데 찌를 못 올리고 옆으로 슬금슬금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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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가네요. 어젯밤에 지금 육십 센티미터 빠진 거예요.
어진이 아마 다른가 모르겠네.
아, 어제 여기 동네 어르신이 왔다 갔거든요. 상관없대요.
아니, 날짜를 잡아도 제일 추운 날 잡아갖고 제일
그래. 그러니까요. 해남, 해남 갔다가 바람만 엄청나게 맞고. 해가 이제 넘어갔습니다. 밤낚시 준비해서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람 오지고 제자리입니다, 여기는. 아, 역시 남쪽 나라는 다 좋은데 바람이 너무 심각해. 제자리. 풍광 멋있죠? 포인트는 기가 막혀 진짜. 봐보세요. 떼짱밭, 떼짱밭 어때요? 저는 여기 앉았고 깨비 형님은 여기 옆에, 건너편에 한 두세 분 정도 낚시하고 계시고. 아, 자리가 석축이라 파라솔도 못 받고 텐트를 펴야 되는데 지금 그럴 정신이 없네요. 일단 오늘은 전투낚시. 일단은 조명 끄고 밤낚시 준비, 케미 먼저 껴놓고 밤낚시 준비 해가지고 한 몇 시간만 해볼게요. 아직까지 바람이 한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부는데, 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너무 무서워요.
아, 여러분들,
너무 무서워요.
아, 진짜 해남에 오시잖아요. 바람만 안 불어도 진짜 행운인 줄 아세요. 일단 밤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우, 사백 킬로미터 달려와서 첫 보상 여덟 치. 어때요?
안녕하세요.
방생하겠습니다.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laughs> 들어가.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야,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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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왔어! 어우, 얘는, 어우, 얘는 사이즈는 된다. 어우, 야, 옆에 거 엉켰어. <laughs> 어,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저는 사자 걸면은 이거 못, 못 올리겠어. 이십구네, 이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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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는 좀 커졌어요. 이십구 센티미터. 어, 요것이 전남 해남의 바다, 바닷바람 맞고 큰 멋진 붕어입니다. 어우, 기세 오는 거 봐. 야, 이쁘다. 어, 이거 지금 떼장을 넘겨서 확 끄집어내야 되는데, 야, 지금 턱걸이급이 이 정도 힘이면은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사자 어떻게 띄울까? 지금 요런 게 주종으로 나오고 있네. 요런 게. 네, 여덟 치. 네. 들어가. 와, 안개가 그냥. 아, 추워. 어, 다 젖었다, 다 젖었어. 와, 의자 봐. 어, 얼었어, 얼었어. 어, 어, 추워. 고기 못 잡으니까 돼지고기라도 잡아야지 뭐. 그죠, 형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산인데요.
예, 안녕하세요.
예. 그 끝판왕 각도기, 예.
예, 알겠습니다. 사천 원 더 빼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제가 이 문- 지금 핸드폰으로 문자 주고요. 지금 택배 안 끝났죠?
예. 오늘 보낼 수 있으면 최대한 오늘 보내고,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네 시 반 정도 돼서 거의 끝났을 것 같아요.
예, 아주
잠시만요. 지금 입질이 <laughs> 아이고. <laughs> 아, 이럴 때 또 고기가 나오네, 또. <laughs>
어디, 어디로 가셨어요, 주소?
아, 저, 저 지금 저기 영암에 있습니다.
아이고, 좋은 데 가셨네. 저희, 저희는 다음 달에 이제 제가 진도로 가 내려가는데.
예. 아, 그러세요?
예.
그래갖고 뭐 휴가라 제가 한 삼, 사 일 정도 시간 있어갖고 해남 갔다가 그렇게 하고 왔는데, 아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지금 뭐 낚시도 얼마 못했어요.
아, 예.
<laughs>
아이고. 그래서 요걸 바람 많이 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요거 문자로다가 계좌번호 찍어드릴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본사 전화해보고 제가 문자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어, 또 고객님하고 그래 통화를 하고 있는데, 응? 아, 붕어가 나오면 어떡이야. 아이고. 어? 조금 이따가 나오지 그래.
아, 줄까지 옆에 때까지 엉켜가지고 나와가지고 이거 어떻게 된겨 이거. 교통정리가 안 되는겨. 어제 여기 현지 동네 분 어르신 한 분 오셨는데 얘기하더라고요. 물 빼면은 아침에 빼지 밤엔 안 뺀다. 그래갖고 저희는 그냥 안심하고 낚시를 했죠. 근데 갑자기 막 찌가 막 다 올라와가지고 막 다 일로 막, 아, 처음엔 입질인 줄 알고 그냥 막, 아, 예, 그러고 나서 초저녁, 초저녁 한 일곱 시부터 물이 막 빠지기 시작하더니 열두 시, 열두 시쯤 돼갖고 아마 멈췄을 거예요. 예, 깜짝 놀랐어요. 아, 근데 낚싯대 다 떠내려갈 뻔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철수, 아침에 철수하려고 했더니 형님이 수심 찍어보니까 그 찌는 서니까 그래갖고 던졌는데 던지자마자 두 마리 잡으셨죠.
어제 왔을 때, 어제 그저께 왔구나. 어제 그저께 왔을 때 분위기 너무 좋았는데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물이 그냥 쫙 빠져가지고 그냥 낚싯대 다 떠내려가고 난리 날 뻔했습니다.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빠져버려.
예. 근데 그 와중에도 그래도 붕어 손맛은 좀 봤어요. 깨비 형님 사자까지 잡고. 형님, 이번 남도 원정 브리핑.
브리핑이라고 할 건 뭐 있어? 개고생이지. 뭐 개고생만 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물 빠져 고생. 살아 자리 없어 고생. 저놈의 물배추 때문에 고생.
저기 우리 흘러 흘러 떠내려가서 저기 해남까지 갔다 왔어, 그지?
응. 해남에 여기 자리 없어가지고.
예.
어떻게 바람은 태풍 수준이지. 등바람을 져야 되는데 등바람 지는 대로 사람들 딱 꽉 찼지.
그러니까.
그래갖고 아유 흘러 흘러 간 게 해남까지 그냥 떠내려갔는데 거기 가서도 뭐 좋은 잘 나온다 사자급들을 뭐 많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갔는데 거기서도 뭐 일곱 치 여덟 치 큰 게 아홉 치 뭐 이런 정도 수준이니까.
예. <laughs>
그리고 또 마리수로는 섬이 봤어 거기 가서도.
그러니까.
근데 씨알이 자라서 그렇지.
그러니까.
그래서 아유, 우리가 역, 뭐 잔챙이 잡으러 여기까지 왔냐, 동네 가도 사자 나오는데 올라가자 그러고 영암으로 가자 그러고 같이 왔는데,
<laughs> 예. 첫날은 분위기 좋았어요.
진짜 첫날 또 나, 나 와가지고 사자 한 마리 딱 걸어냈을 때, 어, 오늘은 그래도 허리까지는 손맛 보겠다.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어, 그런 기대감이 있었지. 근데 갑자기 해 지자마자 갑자기 막 찌가 여, 열두 대 찌가 다 입질을 하는 거야. 이게 뭔 일이야 그랬더니 물이 그냥 쫙 그냥 썰물 빠지듯이 그냥, 응.
<laughs> 나, 나 입질 오는 줄 알고 챔질, 불꽃 챔질.
<laughs> 썰물 빠지듯이 그냥, 그러니까 쫙 빠져를 봤더니 그냥 물을 뺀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그렇게 될 줄은 몰랐고, 근데 쫙 빠져버리고.
아, 진짜 그거 생각하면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 예. 음. 아무튼 이번 남도 원정은 머피의 법칙이었습니다. 그죠?
맞아.
그래도 그 와중에 깨비 형님이 사자 잡은 거, 그거 하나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
나는 칠 박째야 지금.
아, 지금, 지금 며칠 동안 머리를 못 감아가지고 여기 떡이 졌어, 떡이 졌어.
몇 번, 칠 박 동안 네 번을 자리를 옮겼다. 응.
머리 근질러 죽겠네. 집에 가면 씻, 씻는 거 먼저 해야 되겠어.
몸도 근질고 몸도 근질근질근질근질하고.
아, 예. 아무튼 그래도 재밌었어요, 형님. 추억이지 뭐.
그럼 그것도 추억이야.
예.
한때 에피소드가 되는 거지 뭐.
예, 보통 십일월 달 정도 되면 전국에 있는 꾼 여러분들이 거의 이제 납폐를 하고, 예, 낚시를, 한 해 낚시를 마무리를 하거든요.
그렇지. 이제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연중 무휴예요.
그럼.
예, 한겨울에도 뭐 남도로 내려와서 물낚시를 한다든가, 아니면 얼음이 얼면 얼음을 깨고 낚시를 한다든가, 얼음이 뭐 살얼음이 얼면은 깨고 낚시를 한다든가, 하여튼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삼백육십오 일 우리는 연중 무휴니까 또 다음, 음?
음,
다음 영상은 또 다음, 다음 일정은 또 다음에 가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깨비 형님이 잡은 붕어, 그리고 제가 바-, 잡은 붕어 여러분들께 구경시켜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잡았을 때는 물색이 거의 뻘물이라 붕어가 허했어, 그죠?
음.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살림망에 지금 한 삼 일 정도 있었으니까 아마 시커멓게 멋, 멋지게 변했을 거예요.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사자 붕어 되시겠습니다. 빰빠라밤. 오, 야, 좋다.
여기 고기는 이뻐.
음.
어.
오, 우와, 죽인다.
어.
응.
고기는 멋있어.
그러니까 대물답다, 대물다워. 오케이, 됐습니다. 방생할까요? 으쌰! 오,
이거도 여덟 치밖에 안 되는데 고기는 이뻐.
좋다. 응.
요거도 여덟 치, 여덟 치밖에 안 돼, 이거도.
오호이, 오호이. 자, 이건 제가 잡은 겁니다, 붕어. 길이는 짧은데 이쁘죠? 아, 역시 전라남도 붕어가 이뻐. 방생할게요. 자, 자.
아, 좀 더, 좀 더 큰 씨알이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음, 요게 최고입니다. 네, 방생할게요. 들어가. 자, 쓰레기 다 실었습니다. 깨끗하죠? 네. 주변 청소 싹 하고 갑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